ai cái này cũ nè cái này mua bao nhiêu? năm mươi năm mươi ok dễ thương gps không biết cái này là gì như nào chỉ đầu ngoài ngồi đây cũng được cái này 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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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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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귀엽다. 떡. 네. 어. 여기는 음식 종류가 되게 많진 않아요. 모들숲 스프링롤, 그밥 종류하고 간단한. 음식들만 있어요 예쁘 예쁘다 어디어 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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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연 아. 발음 어려워 공회공회 음. 네. 네. 음. 공연회 귀걸이 이쁘다 음. 여린 예쁘다 음. 키놈 깨나인 뜻꽉아 꽉들 지금 밥이 나왔는데, 어, 이거, 껌승? 염? 껌승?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스프링롤도 시켰어요. 응. 되게 맛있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이 고기가 궁금해요. 염냐와? 염아? 어, 똑같은 걸 시켰대요. 먹어보겠습니다. 먹보리라 Let's go. 난 이게 궁금한 게왜 이걸 끝까지 안 잘라주는지가 궁금해. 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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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뿌려야 됩니다, 능. 무조건 뿌려야 돼요. 밥이 싱겁기 때문에. 맛있어요. 맛있는데 음 사실 제 생각에 가격은 싸지 않습니다. 꽤나 짜요. 짜죠. 짜죠. 다 어. 음. 다른 뭔가 인줄 알았는데 그냥 짜요. Chúng trời Không Ăn à? nhiều rồi ừ. Nhưng mà ở đây khác không? Thơm Thơm hả? À? Thịt tươi. tươi Mềm Mềm à? ừ. Nhưng mà mà... thịt khô à. Nhưng mà ở đây Anh nghĩ là hơi mắc Nước ừ. mắm Nước mắm hơi mặn ừ. 많이 많아. 이뭔좀 음. 음, 다른 거랑 섞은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습니다. 일단 신선하고 깔끔해요. 음, 음. 스프링 오일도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음, 바삭하고. 안떠오 아, 제가 밥을 너무 빨리 먹어서 제가 천천히 먹어야지. ăn cái gì? Buổi sáng là ăn bún Còn buổi trưa là ăn bánh mì Ờ, bố có thả Ăn này Anh thấy ngon không? Ờ, ngon Ngon hả? Thật, rất ngon Cái này Bún chân gà ăn thôi Hãy subscribe bữa nay uống 그쵸, 못잘 뭐 먹으면. 저도 싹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능망도 기존에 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짜요. 뭔가 양념이 첨가된 것 같고. 고기가 일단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제가 먹어본 검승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가격은 보통 베스, 베트남 레스토랑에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비싼데. 그럼에도 맛있습니다. 돈이 아깝지 않아요. 잘 먹으니까 좋다. 응. 나아 계산을 안 했어요. 뭘까? 네. 자연스럽게 또 여기서 나니? 보내줬어요. 나니. 야 대박. 계산을 안 하고 너무 자연스럽게 나갈 뻔했어. 땡땡땡. <laughs> 도둑놈 될 뻔했어요. 저희 는 이쪽 으로 좀 가보 겠 습니다. <laughs> 뭐하는 거야? <laughs> 왜? 왜 갑자기? 근데? <laughs> 여 기에 카 페가 있 는데, 우리 전에일했던직 원이 제일 먼저, 제일 처음 에 알려 줬던카 페가 여기 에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쫙 일본식 일본 음식들이 쫙 있어요 식당들이 어? 어디 헬라지? 개성노엘 아 노엘? 자, 옷, 칼, 바어 예튼? 어, 예튼 어디? 접라이 집라야어예이 아. 친구들한테 사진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자 다시 못 타이바 이바 là cà phê hay quán ăn à quán ăn Ờ, à, quán ăn Christian cà phê cà phê ngồi được được vô trong vô trong Oh. <laughs> americano American. why and more americano all americano every time every time why Boca americano đúng rồi hai cái 어, 지금 제가 2시부터 촬영을 시작해가지고, 어, 마이크 배터리도 나가고, 지금 이거 배터리도 간당간당 합니다. 그것도 모르고 계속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여기서 시켰는데, 이렇게 케이크랑 커피가 왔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카페증, 카페증인 것 같아요. 음, 일단 화장실 간 틈을 타서 저 먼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오우 사약 수준입니다. 엄청 써요. 괜한 라지. 아에 쯤, 아, 잠깐, 아, 명절 가는 동으로이 명마, 어덜라, 허몽옹. 아디 괜한 황홍아, 뜻밖인데, 아, 이거 진짜 찌네요. 여러분은 아메리카노 아이스 드세요. 오늘 배터리가 다 돼서 여기서 마지막 영상을 찍겠습니다. 안아 네. 바이바이. 아 <laughs>